안녕하세요. 오늘은 1년 내내 밑반찬으로 두고두고 먹을 수 있는 무장아찌 만들어 보겠습니다. 밭에서 공수해온 큰 무 8개, 소금 3컵 들어갑니다. 큼직한 무 시원하게 두 쪽으로 모두 갈라줄게요. 무가 더 큰 거는 아예 꺼내 먹기 좋게 네 쪽으로 갈라야겠습니다. 요것도 엄청 크네요. 요것도 당연히 네 쪽으로 갈라야겠죠? 무장아찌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제가 만들어 본 방법 중에 가장 맛있는 방법을 오늘 해보겠습니다. 먼저 오늘은 1차 절임을 할 건데요. 소금과 물엿만 있으면 되는데요. 물엿이 없어서 이 올리고당과 또 도라지 조청이 있어서 이거를 넣어 보려고 합니다. 물엿, 올리고당 같은 거는 무 속에 수분을 빼기 위해서 넣는 거니까요. 조청도 아깝지만 좋더라고요. 무에 소금을 앞뒤로 골고루 발라줄게요. 소금 위에 올리고당을 골고루 뿌려줄게요. 올리고당을 뿌리는 것은 무 속에 수분을 빠지기 위한 삼투압 역할인데요. 수분이 빠져나간 짠무는 나중에 요리를 했을 때 아삭아삭하니 식감이 아주 맛있답니다. 무마다 앞뒤에 소금 넉넉히 발라주고요. 올리고당 골고루 뿌려줄게요. 또 한 통은 조청이 있으니까 조청으로도 한번 담아 볼게요. 나머지 소금은 위에다 마저 뿌리겠습니다. 오늘 1차 절임을 한 통은 올리고당으로, 한 통은 조청으로, 물엿과 조청이 비슷하지만 두 가지 방법으로 오늘 1차 절임을 했는데요. 뚜껑을 닫아서 집에서 가장 차가운 곳에 실온에 보관했다 3일 후에 2차 절임하겠습니다. 뚜두두두, 오늘 3일 됐는데 잘 절여졌나 한번 보겠습니다. 와, 수분도 적당히 빠지고 탄력도 좋고 야들야들 참 잘 절여졌네요. 조청으로 수분 뺀 이쪽 통도 아주 잘 됐네요. 자, 2차 절임 들어갑니다. 무에서 빠져나온 물을 이용할 건데요. 냄비에 모두 따를게요. 감칠맛을 위해서 건다시마 2쪽, 개운한 맛을 위해서 생강 5쪽 넣을게요. 이쪽 냄비는 조청물입니다. 똑같이 다시마 2쪽, 생강 편 썬 거 5쪽, 10분 정도 팔팔 끓인 후에 다시마 건져낼게요. 이쪽 냄비도 다시마 건져내고요. 끓인 국물은 완전히 식혀서 도로 부어줄게요. 조청 쪽도 부어줄게요. 짠무의 색감과 더 깊은 맛을 위해서 진간장 3컵 부어줄게요. 요건 월계수 잎인데요. 월계수 잎은 장아찌를 굳이 냉장고에 넣지 않아도 방부제 역할을 톡톡히 한답니다.
단무지, 골마지 예방을 위해서 소주 반 컵씩 넣어줄게요. 마지막으로 고추씨를 넣을 건데요. 고추씨를 안 넣는 것보다 넣으니까 맛이 더 좋더라고요. 투망이 자그마하니까 각각 2개씩 준비하겠습니다. 고추씨가 빠지지 않게 투망을 이렇게 반바퀴 접어주면 됩니다. 아고야, 작은 고추씨인가 봐요. 정말 맵네요. 사이좋게 한 통에 각각 2개씩 넣어줄게요. 보통은 장아찌에 눌림돌을 누르는데요. 월계수를 넣은 장아찌는 굳이 누르지 않아도 골마지가 끼지 않는답니다. 아주 잘 됐네요. 이쪽은 올리고당, 이쪽은 조청으로 1년 내내 두고 먹을 장아찌 완성했습니다.